노인의 복지 원칙과 치매 관련 복지사업. 일. 노인 복지의 기본 원칙. 일. 독립의 원칙. 핵심 진정한 독립은 소득에서 비롯된다. 노인이 경제적 자립을 위해 일자리나 소득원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이. 참여의 원칙. 핵심 세대 간 교류와 지식기술의 공유를 통해 사회 참여를 촉진한다. 노인은 젊은 세대와 함께 사회활동에 참여하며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어야 한다. 삼. 보호의 원칙. 핵심 기본적 인권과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 노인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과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보호해야 한다. 사자아 실현의 원칙. 핵심 잠재력을 개발하고 여가 서비스 등을 통해 자아를 실현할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 노인도 자신의 능력과 흥미를 발전시킬 수 있어야 하며 이를 위해 다양한 여가 프로그램과 교육 기회가 필요하다. 오존엄의 원칙. 핵심 나이, 성별, 인종, 장애, 지위 등 어떠한 차별이나 외부 자극 없이 존엄성이 존중되어야 한다. 노인의 인격과 존재 자체를 무조건적으로 존중해야 한다. 이. 노인 복지사업의 핵심 치매 관련 사업. 일. 치매안심센터. 치매 예방, 조기 발견, 치료 및 관리를 위해 설치된 기관이다. 치매 환자와 가족을 지원하고 지역사회 기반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 노인보호전문기관. 주 역할 노인 학대 예방, 피해 노인보호 학대 신고 접수. 종류. 중앙노인보호전문기관 대통령령에 의해 설치된 전국 단위 기관. 지역노인보호전문기관 보건복지부령에 의해 설치된 지역 단위 기관. 삼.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 학대 피해를 입은 노인을 일정 기간 동안 숙식과 함께 보호하는 시설이다. 피해 노인의 심리적, 신체적 회복을 지원하며 자립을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한다.